금리가 뭐냐 하면 금리는 이자율이죠? 이자율을 활용하여 물가를, 맞네. 이자율을 높이면 물가가 안정된다 그랬어요. 그죠? 경기 안정을 도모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중앙은행은 경기가 과열되었을 때 정책금리 인상을 통해 경기를 진정시킨다. 맞네. 정책금리 인상은 시장금리가 높아지면 금리가 높으니까 대출을 받기가 힘들죠. 왜 대출 이자, 이자 무서워. 이자가 무서워서 못 빌려. 이자가 무섭다. 그래서 뭐야? 신용창조가 줄어드는 거죠. 그쵸? 이자 무서워서 못 빌려요. 신용공급의 축소는 경제 내 수요를 줄여서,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물가가 안 돈이 없는 거잖아요. 한마디로. 경기를 진정시킨다. 반면 경기가 침체되었을 때, 경기가 침체되면 어떻게 돼요? 경기가 침체되면 이자율을 낮춰서 돈 꾸어가세요. 이자율 낮춰. 그럼 뭐야? 대출 받자. 대출 늘어나고, 그쵸? 그러니까 유동성이 증가하겠죠? 유동성이 증가하면서 경기가 어떻게 살아나는 거죠? 돈 생겼다. 먹고 쓰고 여행도 가는 거잖아요. 그쵸? 바로 이자율을 낮추면 그렇게 된다 그랬어요. 자, 2번. 금융을 통화정책의 전단 경로로만 보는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어디 갔냐? 그래서 전통적인 경제. 금융감독 정책이 개별 금융회사의 건전성 확보를 통해 은행 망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도 은행이 망한 적이 있고 미국에서도 리먼 브라더스 사태, 그쵸? 2008년에 금융기관 무너졌잖아요. 100년 이상 된 은행이. 그러니까 그 건전성 확보를 하는 금융경제 달성은 미시의 반대말이 거시, 미시는 마이크로 아닙니까? 그러니까 좁게 보는 것이고 거시는 클 거자, 거대. 그러니까 크게 보는 거죠. 미시 건전성 정책에 집중, 개인을 보는 거예요, 주로. 이런 관점 금융이 직접적인 생산수단이 아니므로 단기적일 때와는 달리 장기적으로 경제성장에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인식과 그 다음에 인식과 자산시장에서는 가격이 본질적 가치를 초과하여 폭등하는 버블이 거품이죠. 소위 거품 경제.
존재하지 않는다. 시장 가격 봐. 그러면 집으로 얘기했어요. 주택이라 그랬어요. 주택이 그래서 공급을 했는데 처음 주택 공급할 때 5억이라고 그럽시다. 근데 프리미엄이 점점 붙었어요. 그래가지고 5억이 몇 년 만에? 약 한 4년 만에 두 배로 뛰었어. 더블로 10억이 됐네. 그러면 본질적인 가치를 초과, 버블 있죠? 어쨌든 그런 거에 효율적 시장 가설에 기인한다. 자, 그래서 미시 건전성인데 미시 건전성 정책에서는 뭐야? 버블을 인정하지 않아요. 이거 안 난, 그쵸? 미시 건전성 버블 같은 거 없어. 인정 안 하는 거 실제로는 있는데. 지워. 헷갈리니까 지웠어. 그래서 버블 없다라고 봐요. 자, 그래서 미시 건전성 정책은 개별 금융회사의 건전성에 대한 예방적 수단, 규제 성격을 가진, 그래서 예방적 규제 성격을 가진 정책 수단을 활용한다. 그 예로는 향후 손실에 대비하여 금융회사의 자기 자본 하한을 설정하는 최저, 그러니까 어떻게 지급 준비금을 좀 더 많은 비율을 좀 더 높이게 되는 거죠. 또 대출도 어떻게, 대출도 조금만 하라 그러는 거죠. 이처럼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이거야. 전통적인 경제학에서는 금융감독 정책을 통해 금융 안정을, 금융감독 정책, 금리죠. 이자율을 통해서는 금융 안정을, 통화 정책을 통해서는 물가 안정을 달성할 수 있다고 보는 이원적인 접근을, 그래서 어떻게 금융과 그 다음에 통화. 그러나 글로벌 경제 2008년이죠. 우리나라 IMF 말고 2008년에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금융 시스템이 와해 무너졌어요. 경제 불안이 확산되면서 기존의 접근 방식에 대한 자성, 성찰, 일어나, 잘못됐다, 문제다, 일어났다. 이 당시 경기 부양을 목적으로 한 중앙의 저금리 정책, 봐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저금리 정책이 금리가 낮으니까 빌렸어요. 샀어요. 그래서 버블, 아까 대출을 받아서 집을 샀어. 주택을 샀어. 주택 시장이 막 버블 막 올라갔다. 5억이 10억 됐다. 진짜. 이게 버블이잖아. 그쵸? 버블이 없다 그랬는데 버블이 생겼는데 금융비교 불안을 야기하여 경제 안정이 훼손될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버블이 없다 그랬지만 버블이 생겼는데 버블을 인정할 수밖에 없네. 또한 금융회사가 대형화되면서 개별 금융회사의 부실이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그러면 나중에 지금 주택이 떨어졌죠? 주택이 10억 간데 지금 8억으로 떨어졌어요. 그럼 어떻게 돼? 대출을 회수해야 되겠죠? 근데 대출금을 못 갚아. 그러면 그 사람도 문제인데 대출 받은 사람도 문제지만 대출해준 누가? 그러네. 은행도 같이 넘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소위 부실 대출 말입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은행이 넘어간 거야. 부실 대출 말이죠. 대출금을 갚지를 못해요. 주택가격이 떨어지니까. 또한 금융회사가 대형화되면서 개별 금융회사의 부실이 금융 시스템의 붕괴, 왜냐? 모든 은행이 연동돼 있으니까 금융회사 규모가 금융안정의 새로운 위험 요인으로 등장했다. 이에 기존의 정책으로는 금융안정을 확보할 수 없고 경제 안정을 위해서는 물가 안정. 그래서 자, 봤어요. 잠깐만. 다 했어? 알았어. 그럼 수요일날 봐요. 다시 풀어가지고 와. 그래서 경제 안정을 위해서는 물가 안정도 중요하고 금융 안정도 중요하다. 그 결과 미시건전성만 아니라 미시 개인이야 대출이야. 그 다음에 거시 건전성 정책이 추가된 금융감독 정책과 물가 안정을 통한 통화정책 간의 상호 보완을 통해 경제 안정을 달성해야 한다는, 그러니까 미시 건전성 정책만 아니라 거시 건전성 정책을 같이 봐야 되겠다. 그 다음에 거시 건전성이란 개별 회사가 아니라 어디지? 그래서 거시 건전성 정책이란 어디지? 거시 건전성이란 개별 금융회사 차원이 아니라 그래서 금융 시스템 차원의 위기 가능성이 낮아 건전한 상태를 말하고 거시 건전성이 금융 시스템 건전성을 추구하는 규제 및 감독 등을 포괄하는 활동을 의미한다. 이때 거시 건전성 정책은 어디 갔지? 그래서 이때 미시 건전성이 금융회사 하나하나 또 개인을 규제, 대출 규제하잖아요. 그래도 안 돼. 그래서 이것만 갖고는 안 되니까 거시 건전 담보할 수 있는 충분 조건이 되지 못한다. 그쵸? 그것만 가지고는 안 돼. 그래서 구성의 오류가 뭐죠? 봐봐. 구성의 오류는 구성 요소 하나하나가 건전했어요. 구성 요소 하나하나가 모두 다 건전했다 하더라도 구성한 전체 구조가 불건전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줘요. 봐봐. 선수, 저희 프로야구 구단이나 이런 데 생각해보면 선수 하나하나의 능력이 출중하다 그래서 항상 그 팀이 항상 승리한다고 볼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거랑 똑같아. 즉, 구성 요소 하나하나가 건전하다 그래도 전체의 건전성을 담보할 수 없다. 그게 구성의 오류야. 그러니까 미시 건전성만으로 안 된다고 그거죠.
거시 건전성 정책은 금융시스템 위험 요인에 대한 예방적 규제를 통해 금융시스템의 건전성을 추구한다. 시스템이야, 시스템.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아까 말한 대로 대출 규제. 한 개인이 하는 거 아니라 대출 규제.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데? 뭐라 그래요? 주택담보대출이야. 주택을 담보로 잡고 대출해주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9억 이하만 할 수 있어요. 최대 5억만 할 수 있어요. 9억은 서울에선 껌이잖아요. 그쵸? 서울 집값이 워낙 비싸다 보니까 9억 넘는 집이 대부분이잖아요. 근데 그러면 어떻게 돼? 집을 사고 싶어도 9억이 넘어가니까 대출을 못 받는 거죠. 대출을 못 받으니까 집을 못 사. 대출을 안 받으니까 경제가 안정, 유동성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예방적 규제를 통해서 금융 시스템의 건전성을 추구한다. 5번 거시 건전성 정책 목표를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는 경기 변동과 금융 시스템의 위험 요인 간의 상관관계를 감안한 정책수단의 도입이 필요하다. 금융 시스템 위험 요인은 경기에 따른, 그쵸? 함수관계처럼 경기에 따라서, 경기가 호황일 때 돈이 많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 호황이니까. 그러니까 대출을 늘려서 신용 공급을 팽창시키고요. 통화 승수. 그럼 어떻게 될까? 돈이 많으니까 집이 하나가 있는데 집을 사려는 사람이 경합이 붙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10억, 아니 11억, 나는 12억. 자산 가격이 올라가요. 그쵸? 이는 다시 경기를 과열, 당연히 인플레이션이 오죠. 근데 불황일 때는 어떻게 되죠? 돈을 안 써, 그쵸? 불황이니까 어떻게 돼요? 대출 안 받아요. 그래서 신용공급이 줄어들죠. 신용공급 줄어들고 자산 가격이 지금 작년까지는 이거였는데 지금 현재 이거 아닙니까? 그쵸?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신용공급이. 이를 완화할 수 있는 정책수단 아까 말했어요. 대출을 규제한다고요. 경기 대응 완충 자본제도. 이 제도는 정책당국이 경기 과열 시에 돈 대주지 마! 이거 대출 규제예요. 그쵸? 그래서 최저 자기자본, 아까 지급준비금 있었어요. 거기다가 만일에 1억이면 1,000만 원 놔두고 9천만 원을 대출할 수 있었는데 지급준비금에다가 안 돼! 거기다가 1,000만 원 더 놓고선 지급준비금 2천만 원 주고선 8천만 원만 대출해줘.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쵸? 그럼 뭐야? 전체로 하면 대출금이 조금 줄어들 거 아니에요. 유동성이 줄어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완충 자본을 쌓도록 한다. 그래서 신용팽창을 억제시킨다. 경기 과열을 진정시키는 거죠. 이 완충 자본 경기 침체기에 다시 대출로 재원으로 쓰인다. 그래서 신용이 충분히 공급되도록 한다. 자, 답을 맞춰줄게요.
답을 맞춰주면 답이 지금 1번의 답은 4번, 2번은 몇 번? 3번. 3번은 해봐. 미시 건전성 정책과 거시 건전성 정책 간에는 정책 수단을 이용해서 입장 차이가 존재한다. 경기가 과열일 때 어떻게 했어요? 완충적, 뒤에 보자. 최소 수준 이상의 자기 자본을 유지하도록 하는 게 바로 뭐죠? 미시 건전성 정책이었잖아요. 그러면 바르게 짝지은 것은 D번이 미시니까 1, 2, 3번 셋 중에 하나네. 그럼 불황으로 봐. 경기가 불황일 때 거시 건전성 정책에서는 완충 자본을 불황일 때는 사용한다 그랬어요. 1번이네. 그쵸? 4번 윗글과 보기에 대한 예로 적죠. 4번의 답은 3번, 5번의 답은 2번이고요. 4번 해볼게요. 윗글과 이 4번을 많이 틀렸어요. 학생들이. 이 4번을 많이 틀렸다고. 지금 설명하다 보니까 어려운 지문이 아닌데 왜 이렇게 많이 틀렸지? 그때만 해도 이 정도 수준이 어려운 거였나 봐. 최근에 아니야. 4번. 윗글과 보기에 대한 예로 적절하지 않은 것. 현실에서의 통화정책 효과는 현실에 대해 비대칭적인 것으로 알려져 있다. 통화정책은 경기과열을 억제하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경기 침체를 극복하는 데는 효과가 미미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경기 침체를 극복하기 위해 중앙은행의 정책금리 인하로 은행의 대출을 늘려 신용 공급을 확대하려 해도 가계 소비 심리가 위축되었거나 기업의 투자의 대상이 마땅치 않을 경우 전통적인 통화정책 기대하는 효과는 나타나지 않는다. 아닌가, 그런가? 그래서 오히려 확대된 신용공급이 주식이나 부동산 등 자산시장과 과도하게 유입되어 의도치 않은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되는데요? 경기, 이것이 통화정책이 한마디로 통화정책이 바로 경기를 억제하는, 오케이, 좋아요. 근데 경기 침체 극복에는 효과가 없더란 얘기예요. 그렇죠? 경기를 불황에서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게 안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뭐야? 비대칭적. 그러니까 경기과열 억제랑 경기과열 진정, 인플레이션 진정, 이거랑 그다음에 경기 침체 극복, 경기 활성화, 이것이 똑같이 되는 게 아니라 이거는 잘 되는데 이거는 떨어져. 이렇게 떨어진다. 그러니까 비대칭이라고 그랬어요. 경제학자들은 경제주체들이 경기 상황에도 비대칭적으로 반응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이러한 현상을 끈 밀어올리기라고 부른다. 끈을 당겨서 아래 내리는 것. 경기과열 진정, 그쵸? 아래 내리는 것은 돼요. 근데 끈을 밀어서 위로 가자니까 경기 침체 극복이 안 된다 그 말이잖아요. 그럼 몇 번이에요? 4번의 답은 3번이죠. 끈 적절하지 않은 것, 끈 밀어올리기를 통해 끈 밀어올리기를 하려고 그랬더니 뭐래? 어떻게 됐는데 경기 침체를 극복하는 것이 아니라 자산시장의 버블이 소위 과도하게 부동산이 집값이 올라가요. 주식도 과열돼요. 아까 버블. 그쵸? 거품이 발생해요. 오히려. 자산 가치의 과도한 상승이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맞잖아요. 그쵸? 자산 가격 버블. 2번. 현실에서 경기가 침체되었을 경우 정책금리 인하에 따른 경기 부양 효과는 그러니까 심리적으로 어떻게 돼? 아까 말한 대로 소비 심리가 위축되면 돈을 안 쓰게 되는 거죠. 그 심리적 효과도 있어요. 3번 끈 밀어올리기가 있을 경우 끈 밀어올리기는 뭔데요? 경기 침체 극복이잖아요. 그쵸? 근데 경기 침체기에 금융 안정을 달성하려면 경기 대응 완충자본 제도, 경기 대응 완충자본 제도 도입해도 끈 밀어올리기가 안 된다니까. 그러니까 3번이죠. 통화 정책 효과가 경기에 대해 비대칭, 경기 침체기에는 정책금리 조정 이후에, 그쵸? 비대칭이니까 그거 가지고는 안 된다. 금리 가지고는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자율 가지고는. 통화 정책 효과가 경기에 대해 비대칭적이라면 정책금리 인상은 신용 공급을 축소시킴으로써 경기를 정책 금리를 인상하면 어떻게 되는데요? 대출 안 받죠? 대출 안 받으니까 돈이 없죠? 돈이 없으니까 돈을 못 쓰고 경기를 진정이 되는 거죠. 맞죠? 답은 3번. 문제 5번의 답은 2번이에요. 딴 거는 그게 4번이 많이 틀렸어, 생각보다. 그래서 4번 한번 설명해 봤고요. 1번은 윗글을 통해 다른 1, 2번은 다 맞았나요? 근데 이거는 좀 중요한 얘기고, 왜 중요하냐? 지금 현재 대한민국의 상황과 밀접한 관련이 있어요. 그렇죠? 작년까지 버블이었어요. 막 부동산이 올라가서 집이 있는 사람은 다행인데 집 없는 사람은 집을 사는 것으로 점점 멀어졌잖아요. 소위 버블로 왔다 그 말이야. 이 버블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 그렇죠. 금리 인상했어요, 지금. 그러니까 예금 금리가 4%잖아요. 그러면 대출은 더 많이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대출금리가 7%로 가면 얼마를 내야 돼? 1억이면 1년에 700이야. 3억이면 2,100만 원이죠. 그럼 한 달에 얼마를 한 달에 원금이 아니라 이자로만 150만 원 이상 내줘야 돼요. 당연히 쓸 돈이 없죠. 뭐 경기가 위축되는 거죠, 소위. 지금 그런 터널로 들어가고 있어요, 지금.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랑은 굉장히 밀접한 관련이 있는 중요한 주제예요. 여기까지 할게요. 수업. 자, 숙제 내주고 끝낼게요. 숙제를 내주고 끝낼게요. 1번. 교육청 표. 그래서 서울시 교육청으로 들어가서 아닌가? 이 책은 다 갖고 있나요? 혹시 버린 건 아니죠? 다 버린 건 아니지? 그냥 책으로 하자, 책으로 그럼. 근데 답지가 없을 것 같은데. 있나? 과학으로 넘어갈게요. 이 뒤에를 못해서 조금 불완전하긴 한데. 배가 약간 아프네. 자, 그래서 153쪽부터 시작해서.
153에서 169까지 할게요. 이게 아니라 독서 교재 153에서 169까지야. 그 다음에 2번은 아니다. 서울시 교육청에서 봐줘야 됩니다. 서울시 교육청에서. 11월, 저기 기말고사 전까지 방심하지 마. 꾸준히 공부한 학생만이 우수한 성적을 낼 수 있어요. 서울시 교육청에 가서 11월 달 모의고사 표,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 그렇죠? 11월 언제, 2010, 2022, 2021, 2020, 2019. 아직까지는 고2 걸로 풀자. 이게 마지막 고2예요. 이제 더 이상 고2 걸 풀 기회가 없죠. 고3 걸로 넘어가야 되겠죠. 여기까지 할게요. 응. 안녕. 안녕. 안녕.